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에게 좀 생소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북쪽 지역의 아주 유명한 선지자였지만 여러분들 귀에는 아마 낯선 선지자로 느껴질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발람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 말씀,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 말씀은 발람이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메신저, 또 하나님의 천사라고도 하죠. 그 천사와 함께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에게 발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발람이라는 사람은 메소포타미아라는 지역, 이스라엘, 이스라엘 지역을 포함한 그 북쪽인 유프라테스강 근처에 있는 부돌, 부돌이라는 지방에 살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잘 맞추기로 아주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유명했던지 북쪽의 부돌이란 지역에서 약 사백 마일 남쪽으로 떨어진, 떨어진 모압이라는 지역, 여기서 사백 마일 남쪽으로 가면 아마 엘에이가 나오겠죠? 엘에이쯤 될 겁니다. 여기서 엘에이쯤 되는 그 모압이란 지역의 왕이었던 발락, 발람이 아닙니다. 발락이라는 그 왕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유명했는지 상상이 가죠. 여기서 우리 교회에서 노래를 잘하고 우리 교회에서 아주 유명한데 엘에이까지, 지금은 정보통신체계가 너무나도 잘 돼 있어서 알 수 있지만 그 전에 정보통신이 잘 발달되지 않았던 그 옛날에 유명했다면 얼마나 유명했겠습니까? 그 발람을 초청하고 싶은 그 마음에 발락이 오늘 발락 왕이 오늘 발람을 초대하는 장면이 바로 우리가 읽은 장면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발, 모압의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출애굽을 해서 막 다가오는 그 지경 가운데 아주 곤경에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지금 진군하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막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운 것이 없지 않습니까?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도 날마다 승승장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를 대했던 가나안 족속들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가나안 아모리 족속을 무찌르고 나서 그 다음 차례는 모압 족속 차례였습니다. 모압의 왕이 누구라고 했죠? 발락. 그 발락 왕이 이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 차례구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오면 우리는 이제 생쥐처럼 죽은 목숨이겠구나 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국무총리 겸 또 그의 고관들과 함께 묘안을 짜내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난국을 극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쳐들어와서 우리가 그들을 무찌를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들이 했던 방법이 바로 이스라엘 지역 메소포타미아 북쪽에 있는 아주 유명한 선지자였던 발람을 초청해서 그가 그렇게 신통한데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저주해 봅시다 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발락 왕이 시켜서 이제 함께 그들을 초청하려고, 발람을 초청하려고 그 고관들이 그 먼 데 떨어져 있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사백 마일 떨어져 있는 모압까지 관리들을 파견을 하는 겁니다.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칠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아멘. 이제 모압의 장로들, 모압의 장로라고 했지만 우리 교회의 장로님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모압의 고관들, 관리들과 미디안의 고관들이 복채, 돈을 가지고 떠나서 발람에게 향했던 것입니다. 많은 돈이 필요하겠죠. 발람을 매수하려면 돈은 당연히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높은 지위를 가진 그 모압의 장로들도 같이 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발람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당신이 꼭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그 잘 아는, 당신이 그렇게 가까이 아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와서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발람의 대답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발람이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죄송합니다. 저에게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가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하나님과 대화할 시간을 주십시오. 하고 그들을, 그들에게 시간을 갖게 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한 끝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내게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당연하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인데 하나님과 그렇게 친하다고 하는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가는 게 말이나 되는 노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발람도 아, 네, 주님 알겠습니다. 제가 거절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를 기다렸던 고관들에게 말합니다. 네, 저는 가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지 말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고관들이 남쪽의 모압 땅으로 돌아와서 발락에게 보고하기를, 아니 그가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발락과 그의 고관들이 다시 한번 묘안을 생각해 놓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찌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가운데 와서 우리와 화친하고 그들을 잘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그들의 대답은 다시 한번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가장 유명한 예언자인 발람을 다시 한번 초청하는 겁니다. 그들이 또 논의합니다. 어떻게 할까? 그 논의 끝에 그들은 더 높은 고관들, 지금 보냈던 고관보다 한 단계 높은 고관을 보내서 다시 한번 발람을 회유해보자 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군대에서 보면 원스타였던 고관을 초빙을 했는데 이제 안 되니까 한 단계 높은 원스타 다음에 뭐죠? 투스타? 예, 투스타인 고관을 다시 보내서 파견을 보내서 그를 회유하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발람이 다시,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을 더 많이 보내매. 그 더 높은 마치 투스타 같은 그 고관을 더 많이 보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면 발람의 마음을 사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했던 경험입니다. 군대에도 당연히 교회가 있습니다. 또 불교도 있고 또 천주교도 있습니다. 저는 사단이라는 그 큰 군의 사령부 안에서 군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예배 드릴 때 이제 많은 병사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집단이 좀 더 큰 집단이기 때문에 한 이백여 명 이상 되는 그 군인들이 같이 예배를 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군인들 저같이 뭐 이등병, 일병, 상병, 병장 말고 간부들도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여건이었습니다. 높은 사령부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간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병사들과 달리 간부들은 참석률이 아주 저조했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군대에서 가장 높은 사령관인 사단, 사단장님, 별 두 개 달고 있는 그 사단장님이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간부들도 눈치를 보고 교회에 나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그 사단장님이 자기 임기를 마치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새로운 사단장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단장님이 독실한 또 크리스찬인 겁니다. 상황이 조금 역전됐습니다. 사단장님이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 주가 되었는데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나오지 않았던 간부들이 마치 전쟁 훈련 상황을 방불케 하듯이 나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놀라웠습니다. 저희 병사들은 그냥 같이 예배 드리는데, 아니 우리 대대장님이 나오지도 않던 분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일주일 만에 예수님을 어떻게 영접했을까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마 저희 생각에는 자연스럽게 아, 사단장님이 나왔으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간부들이 나왔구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신앙생활을 다른 사람 눈에 잘 보이라는 생각에 하나의 도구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투스타의 파워가 엄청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모압의 왕의 고관들이라고 생각하면 군 장성 이상의 권력을 가졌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 안 됐던 그 장성이 이제 더 높은 아마 국무총리급 된 사람을 이제 발람에게 파견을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엄청난 힘을 들여서 엄청난 물질과 엄청난 권력을 발람에게 보여줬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발람이 안 변했겠죠. 발람이 끝까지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신 곳을 내가 안 가겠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발람의 마음이 차츰차츰 변해갑니다. 그가 시간을 끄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 단호하게 하나님의 응답대로 돌려보냈던 발람이 두 번째 조금 더 높은 마치 국무총리급의 그 귀족 사절단이 방문했을 때는 단호하게 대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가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발락이 은금을 가득히 채워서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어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리고 나서는 발람이 사절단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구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시는지 알아보리라. 발람의 마음은 이미 모압으로 갔어요. 벌써 마음이 이미 그들의 사로잡혀서 모압으로 가기로 결정되었어요. 말은 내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내가 알아보는데 하나님한테 내가 잘 말해 놓을 테니까 이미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이미 마음은 다 매수가 된 겁니다. 하나님께 한번 내가 물어볼 테니까 잠깐만 좀 기다려달라고. 그런데 재밌는 게 그 다음날 아침에 발람이 뭐라고 하냐면 그 다음날 아침에 벌써 갈 채비를 다 하고 있어요. 이미 모압으로 갈 준비를 벌써 다 했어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물어보라고 했는데 물어보기도 전에, 사신에게 물어보기도 전에 이미 자기는 나귀하고 갈 준비를 아침 일찍 다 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습니까? 그의 마음엔 하나님이 있지만, 그의 말에는 하나님이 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물질과 자기 재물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물질의 노예가 되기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발람을 안타깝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얼마나 좀 과격하게 이야기합니까? 발람은 불의의 삯을 사랑했다고 얘기했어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좋아한 것도 아니고 불의의 삯을 사랑했다고. 그 재물에 미혹이 되어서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결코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자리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날이 밝자마자 자신이 부리던 그 나귀를 끌고 가질 않나. 그리고 자, 재차 자신이 다른 그 사신들이 올 그 기다릴 여유까지 없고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 모르겠어요. 나 일단 가볼게요. 발람, 발락 왕을 향해서 가겠다고 떠나는 발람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가는 발람의 길목을 막으려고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십 장에서 삼십 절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보내서 발람이 지금 나귀를 타고 가는 그 길을 극적으로 막으시는 장면이 성경에서 아주 유명한 일화입니다. 왜냐하면 그 타고 가던 나귀가, 나귀가 하나님의 천사를 막았지만 정작 발람 그 자신은 하나님의 천사를 보지 못해서 그 나귀를 한 번, 두 번, 세 번 채찍질을 가했습니다. 나귀는 하나님의 천사를 명확하게 보는데 하나님을 그렇게도 잘한다는, 하나님과 그렇게 교통해서 사백 마일 떨어진 지역에서 가장 유명했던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천사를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훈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영적인 소경이 되면 꼭 발람같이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저인, 저도 사역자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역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일을 맡은 직분자들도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가 자기의 눈이 어두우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소경만큼 불쌍하고 무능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발람의 말로를 베드로후서 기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책망을 받고 그는 불의 삯을 사랑한다고, 그를 사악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영적으로 항상 민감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제가 해야 될 일이 꼭 있습니다. 이 일이 있는데 하나님 이 일 꼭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다른 응답 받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꼭 이렇게 이 일을 만드셔 줘야 합니다. 이미 자기 자신이 그 삶의 방향을 정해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응답대로 움직이지 않고 아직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 뜻 아니에요. 하나님 그 길로 가는 거 아니에요. 저 그 길이 원치 않아요. 라고 하면서 자기의 길을 끝까지 고집하는 겁니다. 그 기도가 아무리 간절하다고 해도 그 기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거지 자기의 뜻대로 이루어질 어떤 빌미를 찾아 헤매는 그 욕망의 기도를 원하시질 않습니다. 이 기도는 바로 발람이 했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그토록 진노하신 그 이유는 발람이 그 모압 땅으로 그 간 그 자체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압 땅으로 가서 발람을 향해 사용하시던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발락에게 갔던 그 발람의 마음의 그 동기가 바로 물질에 유혹되고 바로 그 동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탐심을 싫어하셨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물질에서 자유하기를 소망합니다. 대단히 어려운 말입니다. 물질에서 누가 자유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중심이 하나님보다 물질이 더 앞선다면 하나님께서 바로 싫어하시는 것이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물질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 우선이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우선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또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발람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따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데 갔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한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귀 기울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가 잘못입니까? 라고 발람이 하나님께 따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발람의 마음 속에는 그 겉의 행동과는 전혀 다른 자기 자신의 행동, 자기 자신의 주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의 주관이 더욱더 앞섰기 때문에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바로 발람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에 꼬박꼬박 참석할 수 있습니다. 기도생활에 열심히 합니다. 헌금도 꼬박꼬박 합니다. 하지만 중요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뢰 때 중요한 결정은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은 아닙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잘한다고 하지만 실제 인생의 주인공, 인생을 끌어가는 동력이 내 자신이라면 이것이 바로 발람의 신앙과 똑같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중적인 신앙을 버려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즘 세상에서 기독교인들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지칭합니다. 기독교인을 여러 모양으로 지칭하는데 최근에 기독교 신문을 읽어보니까 기독교인 종족 중에 이런 종족이 있답니다. 가나안족이라고 있답니다. 가나안 하면 무슨 땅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가고 싶었던 땅. 출애굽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땅을 거쳐서 가야 되는 땅이 바로 가나안 땅 아닙니까? 그런데 이 가나안족이 많이 한국에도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가나안이 없는데 가나안족을 가나안을 한번 거꾸로 해보십시오. 가나안, 가나안, 안 나가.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들을 가나안족이라고 합니다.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들 참 많죠. 교회를 안 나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가나안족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교회는 안 나가는데 그들이 교회를 나가고 싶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하죠. 교회를 안 나가는데 교회를 나가고 싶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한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는데 교회는 안 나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나안족이라고 합니다. 한국 사회에 가나안족이 너무 많아져서 지금 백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미국 사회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생활적으로 습관적으로 미국 사회의 문화는 기독교 문화입니다. 그런데 점점점 가나안족이 많아지니까 결국에 미국 교회들은 교회 성도가 없게 되었습니다. 미국 교회 이십 년 후의 모습이 한국 교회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 한국의 가나안족이 점점점 늘어서 지금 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들이 교회를 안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 안에서 관계 안에 많은 상처를 받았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많은 직분자들한테 상처를 받았답니다. 교회 조직에서 상처를 받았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에 환멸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를 떠났는데 더 놀라운 것은 그들 중에 육십칠 퍼센트가 나는 교회를 다시 나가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못 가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이 가나안족이라는 겁니다. 제가 예화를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그들이 교회를 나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 안에 있는 직분자들이 이중적인 그 삶의 모습 때문에 그들이 못 나간다는 겁니다. 교도, 교회 안에 있는 직분자들이 갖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 같은데 교회 직-, 밖에 직장생활에서 보니까 나랑 똑같이 하더라.
나랑 똑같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기도하는 것 같은데 교회 방만 나가면 똑같이 변함이 없더라. 그런 모습에 환멸을 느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형제를 실족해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형제들이 바로 가나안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발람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고 이중적인 우리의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가 가나안족들을 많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발람이 이제 어쩔 수 없이 길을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방임을 하셨습니다. 그 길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래, 가라. 한번 가보라. 그 대신 너는 내가 네게 한 말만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보내십니다. 그가 나귀랑, 나귀를 데리고 가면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났죠. 또 오늘 삼십일 절 말씀에 그가 드디어 눈이 떠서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메신저를 발견합니다. 그가 무릎, 하나님 메신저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천사 앞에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천사 앞에 구합니다. 그랬을 때 오늘 천사가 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만약에 저 나귀가 아니었더라면 너를 벌써 죽였으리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발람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의 입을 빌려 삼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을 통해서 명쾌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발람에게 이전에도 계속적으로 했던 말입니다. 너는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이십 절에도 했고 칠 절에도 했고 계속 계속 이야기하는 건데 이 말을 새롭게 발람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강권하심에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발람이 자기 마음대로 그 길을 갔지만 그 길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테니 너는 정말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해 올 때 발락이 원하는 대로 너가 저들을 위해서 저주하라고 했을 때 그가 세 번 저주를 했습니까? 저주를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의해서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그 말에 대해서 발람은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말하기는 이런 부끄러운 복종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순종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런 진심 어린 순종, 발람과 같지 않은 그런 하나님께 주시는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하는 그 말에 대한 순종을 오늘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순종을 깨닫게 해주셨고, 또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선악과 사건을 통해 아담과 에덴, 아담과 이브를 통해 그들의 행위 자체에 대해서 경고를 주시고 그들의 행위를 막지 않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마 그들의 길을 막았다면 아담과 이브는, 아담과 이브는 선악과를 먹지 않았겠지만 아담과 이브는 선악과를 먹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간의 이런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사단은 너무나도 우리의 이런 인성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시험할 때 세상의 물질, 명예를 가지고 사단이 시험을 했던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부귀 권세를 다 줄 테니 너는, 너는 이렇게 해보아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단의 시험에 예수님은 단호하게 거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늘의 소망을 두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명쾌하게 아셨던 분이기 때문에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그것들을 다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물질에서 자유하고 또 우리 자신, 자기 자신의 중심에서 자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너무, 너무나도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날마다 싸우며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만 발람과 같이 영적인 소경의 상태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영적인 소경의 상태로 많은 길을 한 스텝 한 스텝 밟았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야, 너 지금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무나도 답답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답답하셔서 발람에게 나귀의 부끄러움을 가셨, 가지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런 사건을 갖게 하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발람의 길을 걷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발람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대상이 아닌 우리가 본받지 않아야 할 성경의 반면 교사입니다.
발람이 했던 두 가지 큰 잘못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물질을 앞세운 모습, 그리고 그 행동 가운데 겉과 속이 다른 자기 중심적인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교회, 우리 교회 이천십삼 년 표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해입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에 우리가 열 달 동안 얼마나 귀를 기울였습니까? 그리고 전도 축제 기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 증거를 그 어떤 것보다 우선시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하신 그 분부의 말씀, 대위임령 자체가 바로 복음 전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확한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데 이 말씀을 버리고 두 가지 생각, 물질 중심의 생각, 자기 중심으로 생활한다면 우리는 발람과 같은 전철, 발람과 같은 길을 똑같이 밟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